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트리스타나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Go! 오, 안 그래도 탄환세례 트타 하고 싶었는데 나이스. 탄환세례 먹으면 이걸 평타 한 방에 이가 터지는 게 아주 꿀맛입니다. 드디어 이걸 해보는구나. 어머, 트위치야. 요런 느낌? 어우야, 근데 노틸의 마오의 피오라의 케넨이라니 쉽지 않은 판이 되겠는걸요? 아구 다시 폈다. 아싸, 1kill. 그리고 큰일 없이 6렙 달성. 케넨 위주로 궁 써야겠어요. 저리 가세요. 케넨 너는 빅재미 못 볼 줄 알아라. 들어가시고요. 개피들 못 참아. 개피들 다 사라짐. 어! 왜 저래 진짜. 3,000원이나 있으니 템 사고 증강 뽑아와야겠습니다. 가자 슈녀. 아씨, 못 썼다. 앞점프 대비 도주계획 챙겨야겠네요. 저 노틸은 나중에 어깨 뚫는다. 오예, 나 아니다. 어우, 400원이라니 많이도 드셨네. 다시 가보자고. 다음 심한요. 마오형은 갔고 켄형님 나오셨다. 가자. 이 어디다 썼는지 진짜 모름. 기스도 안 나네. 어디가?
헐, 조냐라니. 들어가시고요. 포탑 조져. 여기까지. 체력도 없고 곧 있음 11렙인데 죽을까나? 스위치를 노려봐야겠어요. 이돌면 뜁시다. 이 펴. 이거지 이거지. 맛있는 거 주세요. 청구. 이평 한 방에 모든 걸 갈기? 에라 모르겠다. 상대 앞라인 저러는데 청구 먹는 미친 판단. 거의 제정신이 아니라고 봐야죠. 아 몰라. 깜짝 놀랐지 노티라. 이런 타워도 바로 그냥. 아, Q 켜면 공격력 엄청 오른다고. 이만 있었어도 방금 난 죽었다 캐네나. 잠시만 지나갈게요. 아파요 형. 때리다 보니 내가 반피가 되는 기적. 공속 돌아버리겠고요. 이 못 터뜨렸는데 사라지는 거 진짜예요. 김딱형 잘가. 줄건조. 포탑 막는데 집중할게요. 누구든 가까이 오면 이평 조진다. 타타타 타임. 왜 밀어? 나도 밀어. 안 보여요. 오케이, 노틸 노플이요. 청포 괜히 먹었나? 몰라, 일단 나가. 오, 무대 떴더니 꽤 타임. 왜 저래 진짜. 탄환세례 맞춰서 무빙. 이걸 그, 형! 잡아줘 제라스요. 청포 아니었음 벌써 잡았겠노. 어쨌든 좋아요. 저는 지금 체력도 없고 눈에 보이는 것도 없습니다. 앞점프에 그냥. 캐넨 궁 날렸고요. 죽고 증강이나 뽑아와야겠네요.
피오라 반피. 어디 보자. 공속이나 챙겨. 가보자 가보자. 오, 최종 형태. 들어가시고요. 눈에 튀어. 헐, 도냐라니. 수고요. 자, 이제 노틸 마오 어떡하죠? 어휴, 정말. 헤이, 애니비아요. 꽤 센데? 근데 이 다음이 없음 주의. 어디가? 아. 역시 앞점프는 위험해요. 치명백퍼에 도미니까지 떠서 더 아플 예정. 아시대 전멸. 저도 제 딜이 어느 정도인지 몰라서 곤란하네요. 어이쿠. 정화 왜 안 쓰는지 진짜 모름. 야, 그거 내 거야. 그래도 한타 이겼으니 한 잔을. 내 거 도둑 트위치 어딨어? 내 heal pack까지 손을 대? 못된 녀석. 포탄 밀어버립시다. 평타가 왜 이렇게 안 나가? 존내 튀어. 이 정도면 죽어주는 게 맞다. 풀템 사고 남은 돈으로 모루 하나 사면 프리즘이 뜹니다. 풀템 창고 트타 맛을 보여주마. 저렇게 까부는 피오라. 컷! 죽을 줄 몰랐지 현사가. 나도 몰랐거든. 도시 캐낼 생각합시다. 응, 이번엔 궁 있어.
좋아요, 좋아. 우리 팀 good good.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딜량 1위네요. 그만큼 청포트타가 강력했단 얘기겠죠. 파란색의 청포조합 좋았다. 이런 포탑쯤이야. 얼른 이쿨 돌리고 트위치 조지러 갑니다. 아, 애니비아 붙이워. 아, 안마. 오예, 트위치 내킬이다. 모르나 좀 사볼까? 안 돼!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